꽃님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박여사 오래간만에 어, 앞뒤로 베란다 대, 대문 밖 앞뒤로 좀 지금 제라늄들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찍어볼게요. 지금 아주 지금 오늘 상태입니다. 오늘 수요일, 수요일이죠. 어, 칠일, 칠일 수요일입니다. 팔월 칠일. 지금 상태가 아, 이렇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막 백화현상이라고 그러죠. 백화현상. 할머니의 선물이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. 와. 이 와중에 이 힘든데 꽃은 이렇게 <laughs> 피워주고 있고요. 요, 여기도 백화현상 이렇습니다. 얘도 백화현상. 삽목인데 아, 넓은 데다 좀 심어줬어요. 며칠 전에. 그랬더니 어, 꽃을 피, 피우려고 합니다. 아, 요거는 아주 선물 받은 그 봄에 선물 받은 페라구름인데 계속 얘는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. 이 더위에 계속 이렇게 펴요. 바깥에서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얘는 이렇게 계속. 그리고 얘는 또 아이비제라인데 얘도 계속 뼈대만 남았어요. 완전 <laughs> 이거 보세요. 뼈대만 이렇게 남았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찬바람 불고 하면 또 새잎이 많이 나니까요. 아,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이뻐지니까. 아, 그래서 이 제라늄 여름만 되면 많이들 보내는데 또 가을 되면서 또 이렇게 또 이뻐지기 시작하니까 그 맛에 이렇게 키우는 것 같아요. 아, 어제 <laughs> 우리 구독자님이시면서 어, 또, 또 유튜브도 어, 어쩌다 <laughs> 쇼츠만 올리시는 분인데 우리 아주 부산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찐팬입니다. <laughs> 사랑하는 구독자님, 제라늄을 진짜 거의 뭐 백 개가 뭡니까, 아주 많이 키우시는 우리 구독자님이신데 많이 보내셨다고 어제 그 영상을, 생전 영상 안 올리시는데 쇼츠 활동만 좀 하시고 아, 안 올리시는데 처음으로 영상 떠가지고 봤는데 아우, 저도 울컥했어요. 얘네들도 참 반려식물이거든요.
반려식물이고 저도 반려동물 샤론이도 있고 식물도 반려식물 키우기도 하고 이러는데 진짜 이 년 삼 년 이렇게 키운 애들은 묵은둥이거든요. 사실 이, 삼 년 이렇게 제라늄이 이, 삼 년 된 애들은 사실 묵은둥입니다. 어, 그렇게 데리고 있다가, 어, 올여름에 몇십 개 보내면은 얼마나 속이 속이 얼마나 상하시겠어요. 어제 유, 유튜브 보고 저도 울컥했어요. 저도 눈물이 나올라 한, 했어요. 어떤 말이라도 지금 위로가 안 되겠지만, 아, 우리 구독자님 부산에 계시는, 어, 어디서 이렇게 듣고 계실 우리 부산에 계시는 구독자님, 뭐 다른 말이 필요 있을까요? 힘내시라는 말밖에. 이, 이 여름 이제 조금만 참아요. 지금 날씨가 기상이변입니다. 갈수록 여름이 덥고 길고 그래요. 어, 올해는 뭐 한 이십 일까지는 아주 무, 무더위로 온도가 기온이 그렇게 돼 있어요. 보니까. <clears throat> 보니까 올해는 처서가, 처서가 음, 팔월 이십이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어, 옛날에는 뭐 광복절만 지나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다, 개울물에 발을 <laughs> 담그면 발이 시렵다 이랬는데, 아, 올해는 처서가 지나야, 지나야 좀 한풀 꺾일 거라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이십이일이 처서니까, 음, 지금 한 오늘이 칠 일이니까 십사, 한 이 주만, <laughs> 아, 한 이 주, 이 주만 참으시면은 좀 한풀 꺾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. 어, 저희도 우리 집도 지금 안팎으로 아주 진짜 뭐 목숨만 살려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사람도 <laughs> 죽겠는데 이 연약한 식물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백화현상으로 이렇게 이런 이렇게 되겠어요. 그죠? 아유, 또 베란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저는 이렇게 지금 서큘레이터 한 대, 한 대, 올해는 또 한 대, 한 대로 그냥 이렇게 돌려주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또 밖을 나가다 보니까, 음, 카페 출근하다 보니까, 어, 선풍기 두 대 틀기도 좀 위험스러운 것 같고, 그래서 올해는 그냥 이렇게 서큘레이터 한 대로 이렇게 한 풍, 한 풍 이렇게 시켜주고 있어요. 이렇게 뭐 약하게 뭐 중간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, 지금 뭐 보다시피 사랑초도 여름은 쉬어간다. 지금은 이렇습니다.
사랑초도 그렇게 이쁘게 피는 사랑초도 이렇게 쉬어가고 지금은 이래요. 뭐 하엽, 하엽도 따다 따다 이제는 뭐 지쳤어요. <laughs> 지쳤어. <laughs> 지쳤, 지쳤어요. 그 노래도 있잖아요. 지쳤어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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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따니까 이렇게 또 이제 하엽도 지금 잎이 다 이렇게 꼬부라 이래요. 이래요. 잎이 꼬부러 이렇게 꼬부러졌어요. 꼬부러졌어. 잎이 이렇게. 얘들도 잎만 봐도 지, 지쳤어요. 잎이 지금 이런 상태고요. 꼿꼿이 쓰는 애들도 있고요. 이렇습니다. 랜디가 좀 강한 것 같아요. 랜디가. 보니까 저 뒤에 보면은 랜디 종류가 좀 강하다. 제라륨은 아주 이렇습니다. 샤가입니다. 샤가. 샤가. 샤가가 이렇고요. 또 얘는 언 앨리슨이라고, 언 앨리슨. 얘는 목숨은 살아있습니다. <laughs> 이렇습니다. 밑에 보실까요? 이래요, 애들. 이렇습니다. 이제 꽃이 다 지는 모습. 꽃이 펴도 이렇게 아주 뭐 매화꽃 마냥 연약하게 이렇게 꽃이 옛날에 이뻤던 그 꽃들은 다 없어지고 여름에 피는 꽃들은 이렇게 약하게 약하게 이렇게 펴요. 그렇게 탐스럽던 꽃들이 요즘은 이렇게 펴도 이렇게 아주 애소하게 뭐 이렇게 하엽, 아이고 하엽 뭐 따져도 따져도 하엽 이제 뭐 이렇게 백화현상이 이렇게, 그죠? 백화현상 이렇습니다. 아이고 이 주만 고생하십시오. 이 주만 고생하자 애들아. 아유 이 주 후면 좀 나아지지 않겠니? 아유 스트렙토카르푸스도 뭐, 어, 몇 주 있는데 뭐 힘들어 이러, 이러고 있습니다. 이러고 꽃도 뭐 피고 지고 했는데 몇 번, 어, 이러고 있어요. 스트렙토카르푸스도 이렇게 이렇게 백화현상이 이렇게.
이쪽 코너는 다 선물 받은 귀한 구독자님들한테 선물 받은 거라 이쪽 코너는 이렇게 반그늘에 이렇게 귀하게 모시고 있습니다. 목숨은 다 사, 살아 있습니다. 우와, 이쪽 보세요. 이쪽도 뭐 엉망입니다. 백화현상 보세요. 아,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이러죠. 나임제라름. 이쪽은 아주 다 뼈라름, 뼈라름이 돼서 이제 이렇게 뼈라름, 나임제라름. 나임제라름도 좀 강해요. 강한데 음, 한번 다 가지치기 해갖고 삽목을 제가 했죠. 나임제라도 이렇게 아유, 이제 뭐 묵은 잎 떼어주고 묵은 잎 떼어주고 새 잎 닦고 그래요. 묵은 잎들, 어, 큰 잎들 떼주면 이렇게 뾰족뾰족 이제 새 잎이 많이 나와요. 나임제라르는 뭐 더위에 강합니다. 아유, 얘 보세요. 꽃이 몇 번 카트 쳐줬는데 꽃이 나와도 이렇게 힘겹게 아주 매일이, 매일이가 아주 제일 여름 강하고 아주 그린그린하고 눈이 행복하고 이런 간엽 매일이 요런 애들 여름엔 아주 물만 주면 아주 얘네들은 일주일에 두 번 물 줍니다. 요쪽도 뭐, 하, 요쪽도 이래요. 요쪽도 지금 뭐 우리 꽃님들 베란다도 뭐 다 똑같을 거예요. 지금 다 이렇게 힘들어요. 어, 니갈제라들이 아주 강해요. 생각보다 니갈이 아주 강합니다. 떡잎도 잘 안 져 얘는. 아, 얘는 이렇습니다. 구석에. 어. 그리고 또 나임제라가 아주 강합니다. 아주 나임제라 구석에 이렇게 강하고. 이건 뭐 한 오, 육 년 된 묵은둥이 페라구름이라고 하죠. 이래요 얘도. 이렇게 오래 키운 애들을 떠나보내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? 저도 이렇습니다. 아주 지금 상태가 아주 뭐 겨우 이렇게 이제 묵은 잎은 떼어주고 이렇게 묵은 잎 떼어주고 새잎 받으면 돼요. 흔집 주고 새집 달라. 묵은 잎, 떡잎 다 떼어주세요. 저도 뭐 고수는 아닙니다만은 키워보니까 그렇습니다. 무, 묵은 잎 이렇게 큰 거 요런 거 떼어줘요. 과감하게 다 떼, 떼고 묵은 잎 새잎 받으면 됩니다. 새잎. 새잎 받으면 또 이뻐지니까요. 얘가 진짜 한 오, 육 년, 뭐 오, 육 년, 육, 칠 년 된 것 같아요. 횟수는 내가 자세히 모르겠는데 아주 얘는 오래된, 아주 오래된 세월을 같이 한 요런 페라그롬, 어, 요러고 있습니다. 계속 꽃을 피워줬는데 아유, 상태 이렇습니다. 아주 율마 애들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녹보수. 어, 이렇게 니갈 애들이 이렇게 떡잎도 안 지고 쌩쌩해요. 이렇게 새잎이 지금도 나오잖아요. 새잎이 이렇게 큰 거 이제 묵은 잎은 떼, 떼주면 돼요. 묵은 잎 이렇게 묵은 잎 큰 거 떼어주고, 떼주면 이제 이렇게 새잎이, 새잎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 나올 때 됐어요. 새잎. 흔집 팔지 뭐, 흔집 주고 흔집 팔고 새집 다오 <laughs> 그런 마음. 흔집 주고 이런 애들도 요렇게 됐어요. 너무 힘드니까. 아, 얘 좀 보세요. 얘. 아휴, 예, 예, 예. 예. 아유, 이렇게 이뻤던 애가 여름에 너무 견디기 힘들으니까 꽃도 뭐 이렇게 꽃도 꽃이 나와도 뭐 이렇게 꽃이 나와도 <laughs> 이렇습니다. 요래 요래. 아, 엄청 힘들어 보이죠? 키가 이렇게 커요. 얘는 아주 북북 성장. 아, 얘 이거 보세요. 얼마나 힘들었으면 지금 목숨만 살려놨는데, 아, 뿌리는 건강합니다. 건강해 보여요. 뿌리는 그래도. 아, 상태가 이렇습니다. 뿌리는 그래도 건강해 보이는데, 뿌리는 그래도 괜찮을 것 싶-, 싶은데 지금 아, 이렇게 됐어요. 이래요. 얘가 살아줄지 죽을지, 가면 어쩔 수 없고 살으면 다행이고 그렇습니다. 또 얘도 이래요. 얘는 그나마 낫네. 얘는 엄청 백화현상이 엄청 힘들어요. 그나마 그래도 얘는 낫네. 뿌리 건강합니다.
아유, 우리 집 베란다도 이렇습니다. 후쿠시아는 다 가고 하나 살아줄지 안 살아줄지 모르겠어요. 요런데, 아휴, 요런데 모르겠어요. 아유, 꼬라지 이래서, 이래서 참 보이기. 후쿠시아 너무 더위를 타니까 이제 이거 다 잘라, 잘라주고. 이야, 진짜 더위에 너무 약하고 근데 너무 이뻐서 포기 못하는 꽃 후쿠시아 살아줄지. 얘가 이제 찬바람 나오고 좀 저거 하면은 아주 쌩쌩해지더라고요. 또 아주 잎도 많이 내면서 지금 살아는 있습니다. 후쿠시아까지 이렇게 봤습니다. 아이비제라가 그래도 그, 그나마 그래도 더위에 좀 강하고요. 아이비제라 백화현상이 이렇게, 이야, 이렇습니다. 이렇게 지금 목숨만 살려놓고 있습니다. 꽃님들 진짜 뭐 환경이, 베란다 환경이 그렇잖아요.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여름 베란다 아주 폭염 속에 이렇게 제라늄들이 아주 힘든데요. 어, 여태 지금 잘 버텨왔잖아요. <laughs> 예, 이렇게 목숨만 지금 살려놓은 상태인데요. 아니, 이, 이 주만 우리가 좀 고생하고 우리가 식물도 좀 이 주만 고생하면 처서 지나면, 어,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면 이제 좀 활기를 찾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주만 우리 사람도 식물도, 어, 고생하십시다. 이 와중에 여기서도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. 그죠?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아유, 또 여름, 여름 지나고 또 가을 되면 또 조금 쌩쌩해지니까, 아, 그 맛에 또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는 것 같습니다. 꽃님들, 아유, 너무 더워요. 그리고 뭐 또 코로나가 또, 또, 또 극성한다고 해요. 또 코로나가. 아유, 그렇다고 이 더운데 뭐 마스크 쓰고 다닐 수도 없는 거고 참 걱정입니다. 아, 하여튼 여름 잘 버티고요. 우리 꽃님들 더위에 더위 먹지 않도록 남은 여름 잘 보내고요. 그래도 또 추워지면 아유 그래도 여름이 그 난 추위가 너무 싫어. 그래도 <laughs> 여름이 좋은데 이런 소리가 또 나와요. 어, 새벽에는 제가 이불을 끌었어요. 배에다 이불을 똘똘 막 추웠는지 새벽에 그랬습니다. 예, 한 이 주만 참으십시다. 참으십시다. 이 주만 잘 넘어갑시다. 쳐서 지나면 절기는 속일 수가 없거든요. 아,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박여사 베란다 제라름들 요렇게 봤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